안녕하세요. 오늘은 GLE 구형 모델이죠. 여기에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를 활성화해주는 작업을 진행해 볼 거예요. 네, 지금은 before를 남겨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딱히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런 리스트가 보이진 않죠. 네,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를 코딩으로 활성화해 줄 거예요. 네, 신형 모델은 아니고 간혹 15년식 모델이다 보니까 안되는 경우도 있다고들 얘기를 하시는데, 안되는 게 아니라 이제 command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버전을 확인해 보는 중이고요. 업데이트가 필요 없다면은 바로 카플레이 활성화 해드리고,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면 command 업데이트 비용이 추가될 수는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렇게 스마트폰을 거치해 두는 방식으로 사용해 주셨던 것 같은데, 어차피 내비게이션 같은 내용인데 여기서 나온다면 훨씬 깔끔하겠죠. 그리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아쉽게도 유선 연결을 해줘야지만 가능한 아이템이라는 것은 알아주셔야 돼요. 유선 연결도 귀찮으시다면은 카블릿 M2C 같은 제품으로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완료하고 또 이어서 붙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구형 GLE 모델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옵션을 활성화해 줬어요. 확인해 볼게요. 네, 일단 포트는 아래 포트에 꽂아줘야 되는 거 아시죠? 요것만 유의해 주시고요. 네, 여기서 이제 tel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네, 이렇게 뜨죠? 여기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보이시죠? 네, 제 거는 안드로이드 폰이어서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은 스마트폰에 떠요. 네, 여기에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뜨는데 잠금 해제 한번 하고, 다음, 네, 처음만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오케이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뜨게 됩니다. 네, 노래 좋네요. 잠깐 끌게요. 네, 요거는 이제 핸드폰에 있는 어플들을 이렇게 띄워주는 거고요. 저는 유튜브 뮤직을 써가지고 요게 뜨는 거고, 카카오 내비를 주로 떠서 카카오 내비가 뜨는 거예요. 티맵이 있으신 분들은 티맵을 쓰시면 되고요. 그 외 다양한 음악 어플 있으시면은 사용하시면 돼요. 주로 되는 게 이제 지도 어플이랑 티맵 이런 거 지도 어플이랑 그냥 음악 어플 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전화, SNS 이런 것도 뜨긴 하는데 크게 의미 없죠.
네, 요 정도고 영상 이런 건 지원되지 않아요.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은 카블릿 M2C나 뭐 그런 제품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네, 안드로이드 오토는 뭐 가성비 좋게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기 참 좋은 옵션이죠. 네, 이런 것들 뭐 코딩으로 활성화하고 싶다면은 연락 주세요. 뭐 다른 차종에서는 뭐 모듈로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요거는 코딩으로 하는 순정 옵션이기 때문에 꼭 유선을 연결해 줘야 되고요. 모듈을 추가해서 뭐 이렇게 장치를 추가해서 작업하는 경우에는 애플 계열 핸드폰에서는 이제 무선도 지원이 되긴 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코딩 작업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